arles. 이거는 러스티레이크랑 큐브, 어, 큐브 이스케이프의 시리즈인데요. arles라는 편은 고흐에 관련된 편으로 약간 외전 같은 거라서 다른 게임, 다른 시리즈의 스토리를 몰라도 플레이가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것부터 먼저 해볼게요. 이거는 추리 게임이고요. 러스티레이크는 되게 유명한 시리즈인데 저도 이 중에서 몇 개를 해봤었어요. 뭔가 여기 워터캔에 물을 담은 다음에 이 솔로 문질러서 여기 뭐 묻은 부분을 닦아내고 글자를 확인해야 될 것 같죠? 근데 여기 보니까 글씨가 가끔 써있는데 이상한 글씨가, 어머, 얘 지금 다 줄여야 되는 건가? 얘 하면은 두 개, 얘 하면은 세 개, 얘만 네 개, 얘 세 개, 세 개. 됐다! 다 줄이는 게 아니었어? 다 늘리는 거였나? 잠깐. 맞는데 다 줄이는 거 왜 안 되지? 이건 뭐지? 위 화살표가 있다. 다 했는데 왜 아무것도 안 일어났지? 이거 아닌가? 잠겼고. 열쇠. 뭔가 이거 보니까 색깔마다 글씨가 써있는 것 같아요. 열쇠를 써볼 수 있을 곳으로 가봅시다. 여기? 이거 아니.
와인병. 여기다 넣어볼까? 뭐지? 뭐지? 아, 그냥 지워진다. 파란색에 G라고 써있어요. 그리고 청록색에 음, 음, 엔에이 비슷한 거. 하얀색에 when 같은 거 써있고, 아까 뭐 이런 거 봤는데 맨 처음에. 있다. 이게 파란색, 이게 청록, 아니, 맨 밑에 게 청록색, 왼쪽에 있는 G가 파란색, when이 흰색, 씨엘하고 에이치엔, 큐엘이 필요하네요. 아직 멀었네. 여기 그림 조각을 넣는 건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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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아, 이렇게 놓는 거구나. 요거는 피스 하나 부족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그림. 이건 다 됐다. 뭐야? 눈썹이, 코, 뭐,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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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뭐야? 뭘 얻었나? 아, 해바라기를 얻었네. 아까 그 해바라기가 뭐가 부족한 거였나 봐요. 여기 해바라기, 아, 이제 이, 이제 얘를 맞추면 되나 보다. 알았어. 다 했어. 좋아. 키를 얻었다. 이쪽 문짝. 칼. 근데 이 컵에는 왜 이것저것 담을 수 있는 거지? 슈가 큐브. 무슨 무슨 보틀. 어, 무슨 약간 염산 뭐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지금 액체를 세 종류를 모았어요. 염산 같은 거랑 물이랑 와인. 모자도 있고. 여기다가 넣으면 되나?
왠지 순서가 있을 것 같은데. 물은 안 담아져요. 아, 아, 선택이 안 됐다. 이 순서는 나중에 확인할 수 있겠죠? 어디서? 응. 뭐지? 응, 에이치엔이 노란색이다. 하지만 물감이 없다는 걸 어디다가 좀 써놔야겠어요. 색깔 같은 걸. 아까 when 이게 흰색, 에이치엔이 노란색, 그 다음에 약간 알에이였나? 뭐 그렇게 생긴 게 청록이었나? 그 다음에 G가 파랑까지 나왔죠? 이 컵은 어디다 쓰는 거지? 이걸 담을 수가 있는데. 어! 천장에 큐엘이 써있다. 큐엘은 회색? 뭐 이런 거네요. 색깔을 알면 뭐해, 나한테 잉크가 없는데. 뭔가 다섯 개 다 채워야 되나봐. 뭐, 어, 뭘 어디다가 넣어야 될지 모르겠다. 문짝엔 이렇게 생긴 거랑 이게 문짝. 뭔가 칼하고 설탕 조각이 있는데. 어? 뭐지? 어! 귀를 잘랐다! 귀! <laughs> 귀 어디다 쓰라고? 너의 귀를 왜 나한테 줘? 귀 좀 닦아줄까? 아, 안 되네. 귀는, 음, 넣을 만한 데가 굳이 따지자면 그릇, 어? 뭔가 색깔 세 개가 초록, 빨강, 파랑 종류인데 그 색깔 세 개 배열하는 방법이 있을 텐데.
근데 다른 곳에 색깔이 세 개가 같이 배열되어 있는 게 없네요. 제가 지금 잠시 공략을 확인했는데 생각지도 못한 이 구멍 뚫린 스푼을 <laughs> 여기다 놓고 <laughs> 설탕을 올려놓고 염산같이 생긴 얘를 계속 뿌려주면 페인팅 피스가 생겨요. 말이 되는 거예요, 지금? 입에서 뱉어냈다, 골든키를. 괜찮니? 골든키를 어디다가 쓰-, 여기다 쓰는 건가? 폴. 고갱신가요? 뭐, 뭐, 뭐 드려요? 모자? 여기요. 어. 팔레트를 주었다. 가버렸다. 아니, 내 집 문짝을 여는데 왜 열쇠로 열어야 돼? 음, 팔레트를 놓을 수 있나? 요! 아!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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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큐엘이 회색 같은 색깔이었으니까 이 하늘색 같은 게 큐엘인 것 같죠? 아, 뭐야. 다 칠해야 돼. 짜짜짜, 짜짜짜짜. 아마 대충 칠해도 인식이 잘 될 거니까. 짜짜짜, 짜짜짜짜. 쭈쭈쭈쭈, 쭈쭈쭈쭈. <laughs> 대충 칠한다고 해놓고 엄청 빈틈없이 칠하고 있다. 짜짜짜짜짜, 짜짜짜짜짜짜. 차차차차차차. 어? 저절로 칠해졌다. 그러면은 흰색, 웬, 웬처럼 생긴 게 흰색이었죠? 쭈쭈쭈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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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쭈쭈쭈. 아, 빨리 또 비켜. 그 다음에 씨엘은 없었고, 어, 큐엘 같은 거는 이미 칠했고, 노란색이 에이치엔이었어요. 요거. 그 다음에 G가 파랑색. 이거 파랑색 맞나? 흰색 때문에 가려져서 안 보인다. 그 다음에 엔에이가 청록색.
씨엘은 아직 모르는데 물음표도 하나 있네. 그럼 이제 남은 게 보라색과 어, 주황색과 찐초록과 검은색이니까 찍어봅시다. 주황색은 아닌 모양이야. 초록색도 아닌 모양이야. 검은색도 아닌 모양이야. 다 안 됐어. 어, 초록색이 되었다. <laughs> 뭐 못 보고 지나갔나요? 여긴 물음표니까 아마 찍으라는 것 같죠? 보라색은 아닌 모양이야. 어머, 되었다. 블랙 큐브. 이거 어디다 쓰라고? 여기다 넣는 건가? 아, 이 큐브 한 개를 더 찾아야 문 밖을 나갈 수 있나 봐요. 와인, 물, 염산 순서대로네요. 이제 알았다. 어. 아, 여기 있네요. 씨엘이 초록색, 찐초록인 거에. 하여튼 이거는 됐고, 와인이 가로무늬, 그 다음에 물이 세로무늬, 어, 대각선이 초록색깔, 염산이라고 합시다. 이렇고, 다른 그림에 가면 이게 있죠? 와인이랑 그 다음에 조그만, 조그만 컵이 대각선인 염산, 그 다음에 세로무늬인 물, 가로무늬인 와인, 대각선 무늬인 염산, 와염, 물, 와염 이렇게 채우면 되는군요. 알았어. 와인 어디 갔지? 와. 이렇게 와염, 물, 와염. 뭔가 귀가 반짝. 이 물음표는 뭐죠? 이 총을 주었다. 귀 속에서. 응? 파란 문. 뭔가 무게를 맞춰야만 할 것 같은데. 됐는데? 무게 맞췄는데? 네, 방으로 나와줬어요, 다시. 이 더러워.
이게 뭐지? 드럼은 일, 망치는 삼. 그럴 때 트럼펫 하고 소리굽쇠 같이 생긴 거랑 달팽이 같은 거랑 그 뭐라고 하죠? 쇠로 된 머시기 그거. 이 네 개가 숫자로 되어 있다는군요. 그래, 알았어. 뭔가 이런 악기 그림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니까 망치랑 나팔이 합쳐서 저 그 Y자라는 거죠. Y는 망치와 망치가 삼이고 나팔의 합이다. 그니까 이 Y자는 망치, 망치 더하기 나팔이니까 삼 더하기 나팔. 그리고 망치를 확실히 알기 때문에, 망치와 드럼을 알기 때문에 드럼과 망치를 이용해서 한번 확인해 보죠. 이 킬로그램 차이가 이만해. 지금 이거 수평인 거죠? 어, 드럼이 일인데 나팔도 일이라네요. 오케이. 그러면 아까 그 Y자가 삼 더하기 일이 되네. 사가 되네. 그 다음에 요 왕, 왕 달팽이를 한번 확인해 보죠. Y자는 아까 사였고, 아이고, 너 말고. 똑같아, 사야. 아니다, 좀 다르다. 얘랑 합치면 오죠. 오다, 오. 그 다음에 쇠뭉텅이 봅시다. 그렇다면 오 더하기 일보다는 눌려. 얘보단 무거운 게 맞고, 오 더하기 삼보다는 가벼운 게 맞아요. 아니다, 오 더하기 삼이랑 똑같네. 이거 팔이었네. 그럼 일, 사, 오, 팔을 눌러볼게요. 됐다, 뭔가 됐다. 방으로 다시 왔는데, 이? 이방인이 있어요. 뭐야? 이번엔 총으로 들이댔다. 화이트 큐브를 얻은 거 보니까 문짝에다가 넣을 수 있을 것 같죠? 문짝. 예? 끝.
네. 끝났어요! 오늘은 러스티레이크 시리즈에서 가장 스토리 연관성이 적은 큐브 이스케이프의 arles 편을 한번 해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스토리의 첫 부분에 해당하는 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름은 까먹었어요. 러스티레이크 대장정의 첫 스타트를 드디어 끊었군요. 그동안 이거 시리즈가 너무 많아서 플레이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되게 고민했거든요. 하여튼 대장정을 이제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게임하는 예니밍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스스.